포로 안녕. 잘 놀고 있어. 아유, 어쩌노? 아휴. 아휴. 어머, 쟤 뭐야?
오, 미쳤다.
포로 안녕. 안녕.
재현아, 너 옷차림 잘못했어.
여긴 아직 한국이야, 오빠. 대한항공. 기내식으로 대구 생선 요리 돼 있어요. 오빠는 감자랑 소고기. 일레보는 머시무니 조판 피자 나왔어요. 발리 도착해서 지금 택시 타고 공항 근처에 있는 숙소 가고 있어요. 너무 피곤합니다. 여기는 코카 레스토랑입니다. 리뷰가 좋아서 여기 첫 끼 먹으러 왔어요. 첫 손님으로 왔어요. 너무 예뻐요. 너무 귀여워. 이게 뭐야, 근데?
몰라. 그
첫 번째 메뉴로 이렇게 나왔어요. 느낌인데?
맛있어?
응.
우리
맛있어.
맛있나?
응. 천국이다.
음, thank you. 너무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이제 디저트가 나왔는데요. 이게 계란 후라이 같지만 요거트에 망고예요. 커피를 시켰는데 라떼가 자연스럽게 나왔습니다. 아야니 리조트 도착. <gasps> 멋집니다, 진짜. 대박입니다, 용. 뭐야, 대박이야. 와, 발리다. 생화. 생화예요. 여기 리조트가 어마어마하게 커서 리조트에서 저희가 묵는 방까지 또 차를 타고 가야 되나 봐요. 신납니다. <gasps>
여기가 seafood 레스토랑. 여기 seafood 레스토랑
Yes, I have a lot. This is a seafood restaurant.
이동 중입니다.
피크닉이 다섯 시부터 일곱 시.
진짜 커요. 피크닉? 어. 오늘부터 이틀 동안 묵을 숙소입니다. <laughs> 너무 좋습니다. 와, 좋다. 여기는 화장실. <gasps> 개굿. 짠! 수영복으로 갈아입었어요. 머리도 이제는 휴양지에서밖에 못하는 늙은이가 되었습니다. <laughs> 와! <laughs> 여기는 키즈풀이에요. 미끄럼틀도 있어요. 지금 택시 타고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저녁은 고기! 식당 도착. 여기 구조가 여기서 고기를 골라서 저희가 먹는 거예요.
야, 대박이다.
어, 신기하다. 뭐 마실 거야?
And it just uh, 아, 그러네.
사이드 골라야 돼?
여기서 먹으면 구십 케이 돈 주고
음, 와인을 따서 따라주십니다.
토마토 소스가 아예 안 들어간다.
음. 아, 뭔지 모르고 시킨 거였어? 아, 나는 일... 근데 너무 뜨겁다.
음,
음. 아닌가?
음. 좀 짜긴 짠데?
응.
음,
미디움 레어. 음.
고기 맛있네.
음. 음. 맛있다. 저녁을 잘 먹고 갑니다.
지금 일어나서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침에 봐도 진짜 대박임. 어떻게 일해놨을까요? 조식을 이렇게 떠왔어요.
탄수화물밖에 없네.
너무 맛있겠다. 오늘의 두 번째 접시는 이렇게 과일하고 빵, 요거트. 잘 먹겠습니다. 데니쉬부터. 음.
나도 한 입만 줘봐, 먹어볼래.
음. 괜찮다. 괜찮지? 맛있네. 오늘은 아야나 리조트의 대표 수영장에 가서 수영을 할 거예요. 또 이거 셔틀 타고 수영장으로 갑니다. 날씨 대박. 숙소로 돌아왔는데 이렇게 귀여운 게 있었어요. 갬동. 그리고 코끼리인가 이건? 오늘 점심이에요. 마르게리타 피자랑 버거랑 이건 윙인 것 같은데 치킨?
응.
수영장 view. 휴휴휴휴휴. 그니까 다 돼 있는 거. Floating afternoon tea를 주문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재현아, 어디서 그런 걸 갖고 왔어?
다 데니 거야. 니 건 아무것도 없어. 다 내 거. 알았어, 알았어. 아. <laughs> 지금 피트니스 룸에 가고 있어요. 어, 오빠가 운동 가자고 졸랐는데 제가 안 가주는 척하고 먼저 보냈거든요. 몰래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오빠, 기다려. 사실 진짜 헬스할 생각이 없고 요가하려고 들고 온 옷인데 들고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자기야,
<laughs>
못생겼어.
안 좋아?
어.
<laughs> 운동 끝. 난 안 했지만. 이게 치킨 머식인 것 같아요. 어, 와인에 절인 치킨이었나? 그랬지. 간장치킨 비주얼이. 미고랭도 나왔습니다. 오늘 아야나에서 체크아웃 해야 돼요. 마지막으로 걷는 정글워크. 오. 오늘의 조식이에요. 얘는 불고기. 잉어가 진짜 많아요. 두 번째 접시. 제가 좋아하는 요거트들이랑 빵, 버터 이렇게 딸기 콩포트 담아왔어요. 오늘은 adult only 수영장에서 놀고 갈 거예요. 너무 예뻐요. 지금 저희는 택시를 타고 우붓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붓에 그 악사리 리조트라고 예약을 했어요. 지금 가면은 이제 한 두 시간 반 정도 소요된다고 하네요. 밤이나 이제 아침 일찍 가면은 좀 빠르게 갈 수 있다는데 저희는 지금 한 시 좀 넘어서 가고 있어서 더 막히는 것 같아요. 가는 중입니다. 여기도 교통체증이. 거의 세 시간을 달려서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악사리 리조트예요. 저희의 마지막 날 숙소예요. 후, 이렇게 two bedroom이 있고요. 첫 번째 bedroom으로 들어가면은 자, 이렇게 침대 두 개 하고 여기 이렇게 베란다 바로 수영장으로, 개인 수영장으로 이어지고요. 들어가시면 여기 이렇게 욕실이 여기도 jungle view로 이렇게 있어요. 샤워 부스하고 어, 화장실 딱 이렇게 있고요. 여기 뭐, 어, 샤워 가운하고 이렇게 있어요.
다른 방으로 가면은 여기가 이제 공용 이제 거실, 공용 아니지? 우리가 <laughs> 또 문 열고 여기는 큰 사이즈 침대 하나 있고요. 이렇게 있고 똑같이 이렇게 화장실 이렇게, 아, 너무 예쁘다. 예쁘게 이렇게 잘 돼 있고요. 화장실이 넓어요. 여기 이렇게 여기로 나가면은 진짜 대박. 개인 풀 치고 엄청 커요. 방에 딸려있는 수영장인데도 진짜 대박이에요. 너무, 너무 좋아요. 정글 view 보면서 식사. 먹자. 인도네시아 전통 음식.
닭고기.
음. 소스가 이미 많이 발려있는 것 같은데?
이건 스프.
음.
먹어볼래?
음. 스프를 이런 식으로 담아주네? 양고기 스프?
이거 섞어 먹어야겠다. 안에 아무것도 없어.
음.
섞어봐봐, 자기야.
살짝 커리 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응.
그릇이 신기해. 근데 전체적으로 그냥 한국인 입맛에 괜찮은 것 같은데?
홍립은 있잖아.
음.
아웃백보단 맛있어.
<laughs>
뭐가 맛있나?
저녁은 일식.
예, 예.
스타터로 이렇게 스시가 나왔어요. 오빠가 시킨 미소 스프. 이거는 crab 샐러드예요. 어때요?
음.
그건 뭐야, 위에는? 그냥 게 모양인 것 같아. 오.
어.
와우! 오, 신기한데? 연습했겠지?
어, fire shop 하나 먹어.
오! 어, 뜨거워. Wow.
Rice?
Octopus가 나왔어요. Black rice래.
어,
어, 이거 귀엽다. 오리 같아. 아까 시킨 와규지 이거.
어.
이렇게 나왔어요. Garlic rice하고 그냥 밥 시켰어요.
No, no, no. Thank you.
좋아?
배고파, 이제.
잘 먹겠습니다. 마지막 날 밤. 와인 대신 콜라로 <laughs> 스파하고 잘게요. 아쉽네요. Good morning. 저는 요가 클래스 가려고 지금 일어나서 준비했어요. 오늘 살짝 늦잠 자서 머리는 그냥 못하고 이렇게 묶고 그냥 가보도록 할게요. 얘를 하고.
다른 자세도 해봐.
나 잘해?
응.
다른 자세? 다른 자세는 이렇게 숙소로 돌아와서 비키니로 갈아입었어요. 어, floating 조식이 도착을 해서 저희 private pool에서 floating 조식을 먹고 또 일정이 있습니다. 오늘 floating 조식은 하트 모양이에요. 하트. 하. 이렇게 꽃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 위에다가 또 해주시나 봐요. 대박이에요.
까르보나라 먹고 싶다.
날씨 대박이다, 오빠 오늘. <gasps> 너무 예쁘다. 대박이다. 오빠 대박이지? 여기가 더 예쁘다, 조식은. 아, 이거 floating은. 그지 않아?
오늘 오늘
수영장에서 놀다 갈 거예요. 지금 떨어지기 직전이야.
무서워.
와, 오늘 날씨 되게 좋다. 천국이에요. 해봐, 그러면. <laughs> 야, 위험했다. 너무 위험했어, 방금은. 안녕하세요. 됐어. 피손 카페에 왔는데 waiting이 너무 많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된다네요. 엄청 커요.
이래 빨리 나와.
알리오, 아 이거 봉골레 파스타랑 이거는 볼로네제. 이제 스테이크만 나오면 되는데 그냥 배고파서 먼저 먹을게요. 지금 너무 평화로워. 멋져?
왜 이렇게 안 나와?
드디어 나온 스테이크. 기분 좋아? 여기는 커피가 유명한 곳이라 이거 아보카도 커피래요. 먹어보겠습니다. 오빠는 모카 커피. 아, 아이스크림 얹어서. 이것도 시켰어요. 팬케이크. 총평. 이거 진짜 맛없어서 못 먹겠고, 이거는 커피랑 제티랑 좀 섞인 느낌이고, 얘도 그냥 뭐 그냥 그래요. 여기는 발리의 청담인가 봐요. 물가가 싸진 않아요.
Uh, so uh,
입구부터 보이는 monkey.
later on you you
Wow. 진짜 곳곳에 원숭이 엄청 많아. 여기 뭐지? 진짜?
어, 동아리냐?
아, 조용히 해.
자, 이거 해볼래 저기도? 원세.
여기서 또 돈을 내면 원숭이랑 셀카 찍게 해주네요. 너무 웃기다. 없어. 어머. 안녕. 없는데? 뭐야?
<laughs> 야야야. 얼굴 조심해라, 안 긁히게.
아, 이제 그만해. 아! 알로하 스윙에 왔어요. 발리 스윙 하려고요. 드레스도 대여해주는데 저는 흰색 긴 드레스를 이미 준비해서 왔기 때문에 드레스는 안 빌렸어요.
같이 가.
지금 이제 마사지 다 받았어요. 공항으로 고! 고속 충전이잖아. 발리공항 도착! 덴파사르 도착! 응우라라이 공항입니다.